만약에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된다면 예상 가능합니다. 나라는 분열하고 무능하고 부패한 정부가 되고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과거로 뒤돌아가는 그런 나라가 될 겁니다. 만약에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면 어떤 세상이 될지 상상해 보십시오. 국민들이 반으로 나뉘어서 분열되고 사생결단하면서 오 년 내내 싸울 겁니다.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국민을 적폐라고 돌리고 국민을 적으로 삼고 악으로 생각하면서 어떻게 나라가 통합이 될 수 있겠습니까? 예상 가능합니다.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이 되고 맙니다. 계파, 자기들 끼리끼리 나눠 먹는 겁니다. 계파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 무능하지만 자기 편 사람에게 중요한 일을 맡깁니다. 계파 세력은 줄 잘 서는 사람만 씁니다. 계파 세력은 말 잘 듣는 사람만 씁니다. 그래서 결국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이 되는 겁니다. 예상 가능합니다. 우리는 과거로 후퇴합니다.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. 이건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. 그냥 우리가 다가오는 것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. 옛날 사고방식 가지고 옛날 사람들이 국정을 운영하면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뒤처지는 나라가 됩니다.